블루의 제스처가 혹시나 우리 엇갈렸다면 알아보지 못했다면 이러잖아요.
우리 엇갈렸다면 알아보지 못했다면 알아보지 못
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걸 아무도 안 물어보시길래 제가 조금 부정확하게 해서 못 알아들으신 것 같아가지고. 근데 이게 finger twist라고 Good luck도 있지만 혹시나 우리 엇갈렸다면 알아보지 못했다면이 가사잖아요. 우리 제로즈가 내가 대놓고 했는데 알아보지 못할 만한 게 뭘까? 를 해서 이겁니다. 이거는 대놓고 하면은 good luck인데 이렇게 상대방이 여기 얘기하고 있는데 뒤에다 하면은 너와 나만이 아는 그런 사인이 돼가지고 얘 뭔가 나 지금 거짓말 중이야 막 이런 사인이라던가 눈치껏 알아듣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런 제스처 이거를 알려드리고 싶었고, What if, what if 마지막에도 이렇게 하죠. 몰랐죠? 몰랐죠? <laughs> 모를 줄 알았어요.